플라잉 요가 진행을 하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저희 안전이겠죠. 그래서 해먹 감고 올라가면 이제 아파요. 그렇죠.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이 감기는 해먹이 나를 누르는 이 신체 부위가 눌러도 되는 부위인지 안 되는 부위인지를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다리 중에 종아리 허벅지 눌러도 괜찮겠죠. 어디 안 된다? 이 무릎 관절을 역방향으로 누르는 거 절대 안 돼요. 똑같이 전완근 팔뚝 상관없는데요. 엘보 역방향으로 누르면 큰일 나겠죠. 똑같이 승모는 눌러도 되지만 목은 누르면 안 돼요. 하는 것처럼. 그래서 저희 왼다리 한번 걸어볼까요? 그리고 너무 내 회음부 엉덩이 가까이도 안 되겠죠. 허벅지 중간에 잘 놔주세요. 오케이? 벌써 아파? 안 돼. <laughs> 그래서 양손 오른쪽 해먹 잡고요. 오른발이 오른쪽으로 한 칸 뛰어가요. 하. 오케이. 이 해먹이랑 해먹 사이 공간 있죠? 그 공간으로 오른다리도 집어넣고 몸통도 집어넣어주시면 됩니다. 손 높게 잡고요. 깡총 뛰면 역산 찰 수 있으니까 오른다리 접어서 매달려. 이제 무릎으로 가지 않게 오른발 어디로? 줄줄 사이로. 오른발 어디로? 그치. 그리고 올라가자마자 눈앞 해먹을 밀어주세요. 맞아, 밀어요. 그치, 맞아요.
선생님 원래 이거 스모 선수가 내는 게 맞나요?
아, 그죠. 그래서 눈앞에 뭐 어떻게 밀어야 돼.
너네 좀 힘 좀 풀어 제발.
그렇죠. 밀어야 돼, 밀어야 돼. 그렇죠. 그럼 지금 어디가 아프다? 허벅지가 아프다. 내리면서 왼다리를 접으면 벗어날 수 있어. 오른다리 땅바닥에 내리면서 거울 보고 왼다리 접어버려. 하!
접어. 오.
오케이.
오케이.
저희 그네 타듯 앉을 겁니다. 양손 높게 잡고요. 오른다리 여기서 집어넣을 거예요. 으짜, 또 힘주면 더 힘들어. 릴렉스. 오케이. <laughs> 오른다리 집어넣어요. 맞아.
매달려서.
하! 오케이. 올라오면 좀 아프죠? 이런 식으로 내 체중이 걸린 부분이 아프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리고 오른다리 밖에서 안으로 걸어요. 오른다리를 오른쪽 줄에 찢어서 걸어. 맞아. 아주 잘하신다.
밖으로 벌려서.
맞아.
그렇지. 그 다음에 안으로.
맞아요. 응? 아니, 다시 한번 속시 안으로 집어넣고 들어가. <laughs> 그죠? 맞아.
빨리 만져봐. 진짜 단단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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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빨리 만져봐.
오케이. 이제 마지막 포즈만 빨리. 양손 만세. 됐죠? 그리고 몸이 해먹의 왼쪽으로 갑니다. 어떻게? 내려가 왼쪽이에요.
우와.
그죠? 그대로 앞으로 나오고 왼쪽으로 오세요. 몸이 더 더 더 더 더 더 됐죠? 그리고 오른손 놔. 왼손 위 잡아요. 왼손 놔. 3초 버틸게요. 오케이, 스테이, 셋. 할 수 있어. 오른 어깨 릴렉스. 둘, 하, 오케이. 하나, 다시 양손 잡고요. 줄줄 사이로 한번 쏙. 개구리처럼 한번 둘. 내려오면 끝. 마지막에 서셔도 괜찮아요. 그렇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하다가 치질 걸린 사람 없나요? 아 진짜 똥꼬가 너무 아파가지고 하는데 아 찢어질 뻔했어요. 이게 반이 이게 잘라질 뻔했다니까요. 진짜로.
원래 치질이 있으신 거예요?
치질.
아, 이렇게
아니 뭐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병을 고백하다니.
치질 없습니다.
상대 선수들 그라운드 가서 엉덩이 때리시면 됩니다.
저희 반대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오른 다리 한 번만. 그래서 마찬가지 지금 이렇게 저희 선수님 이렇게 손 털고 계시는데 왜? 릴렉스가 안 돼서.
음,
왜? 저희 지금 보통 허벅지가 너무 아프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너무 아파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도 아프고 손을 놔도 아파. 그러니까 내 전완근이라도 아끼자고.
놓는 게 낫다.
그러니까 릴렉스. 그렇죠? 전완근 엄청 많죠.
아, 이게 아프니까 얘네가 이걸로 버티는구나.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네, 이렇게 하면 안 아플까 봐 이렇게 자꾸 들고 있는데 어차피 엉덩이 집어넣어.
근데 어차피 이걸로 쪼여지잖아요, 그죠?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그렇죠. 조금 더 들어.
포기?
엉덩이 중간까지 조금만 더 들어. 맞아. 그죠? 맞아요. 다시 거울 한번 보시고요. 왼발 내려가면서 오른발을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들어야 돼. 땅바닥에 설 수 있어. 맞아요. 그쵸, 맞아요. 오케이. 이럴 때도 언제나 뭐다? 릴렉스다.
아.
그쵸. 그래야 왼발이 쉽게 들어가요.
으이씨.
손이 더 내려와, 더 릴렉스 내려와. 맞아요. 그리고 팔을 펴서 누워. 그래야 왼발이 들어갑니다. 오케이, 좋아요. 밖에서 안으로. 그렇지. 쫙 옆으로 찢어서 안으로.
무릎 뒤?
아, 이게 허벅지가 너무 아파.
그렇죠. 막, 오, 맞아. 재능충 맞네. <laughs> 그래서 릴렉스.
아.
화이팅. 할 수 있다.
<laughs> 여기다, 여기.
맞아요. 그쵸. 그럼 아프니까 빨리 내려갈게요. 만세. 앞으로 나오고 오른쪽으로 나와요. 나오면 안 아파. 나오면 안 아파.
웃기지 마요. 빨리 빠지니까.
나오면 안 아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됐다. 됐다. 왼손 놔. 오른손을 잡아. 왼손이. 왼발 쭉.
옆으로 쭉쭉쭉쭉쭉.
예.
오케이. 하고 오른손 놔. 으아. 스테이 3초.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잡고요. 줄줄 사이 한 번, 개구리 한 번. 한 번, 개구리 한 번 더 빼.
아, 왜 암살 시도해요? 아, 같이 죽을 뻔했잖아요.
아, 미치겠다. 근데 같은 동작인데 저기는 무슨 어디 매달린 산적 같은데 맞나요, 그게?
그래도 힘이 있으시니까 이 정도 버티시는 거지 다른 분들은 못 하세요.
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제 둘 중에 누가 더 잘하는 것 같으신가요?
저희 다음 동작까지 보고 결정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두 팔을 막 뒤로 보내볼까요? 그대로 자꾸 뒤로 가요. 짝짝짝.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오케이. <laughs> 너무 아파. 지금.
빠진 것 같아. 너무 아파요.
그래서
찍힌 것 같아요.
아니 격투기가 더 많지 않아요?
그 엄살로 유명합니다. 엄살.
형님 엄살 왜 이렇게 심하십니까?
오케이. 왼손이 오른쪽 겁니다. 오케이. 오른손이 아래에서 위, 안에서 밖으로 나가요. 오케이. 그럼 어디가 감긴다? 팔뚝이 감기죠. 맞습니다. 처음에 알려드렸어요. 어디 안 된다? 엘보 안 된다. <laughs> 괜찮지? 벌써 펌핑이 막 장난이 아닌데. 맞아요. 엘보 조심. 팔꿈치 감기면 싹싹 올릴 듯이. 좋아요. 늘어지면 안 돼. 한 번 더, 네 번만 더. 둘, up. 다, 오케이. 높이가 다르다, 확실히 선수들이랑. 세 번만 더 갈게요. 셋. 오케이. 거꾸로 설 건데 대고요. 올리시면 돼요. 그죠? 되면 떼주시면 너무 좋고 안 되면 붙여놓고 갑니다. 화이팅. <laughs> 인상 지금.
팔이 다 털렸어.
<laughs> 힘을 너무 줘서 그런 거 아니야?
릴렉스가 약해서 그런 거야.
손가락이 아파요.
괜찮다는 표정인데.
아, 왜 이렇게 해요?
하! 오케이. 스테이 3초만 두 다리 모아서 중심 잡을 수 있을까요? 밸런스.
오, 좋다.
3초만 더 셋. 하나, 둘.
<laughs>
와, 저걸 다시 올라가네.
힘으로.
우와. 어디 보세요? 여기 뒤 보세요. 오케이, 좋아요.
어, 저 질 수 없지, 시라소니.
오케이. 하, 갑시다. 오케이, 가볍다.
오, 다리 붙여봐.
오케이, 좋아요. 스테이, 셋.
자, 둘, 맞아. 하나, 그쵸?
이게 초보자 하는 건가요?
자, 네. <laughs>
아, 저는 중독 되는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여기까지는 제일 기초였고요.
와, 와,
와, 이게 기초.
네, 이걸 일단 할 수 있어야 더 다음 거 영상에서 자주 보시는 그런 화려한 동작들로 넘어갈 수 있어서
와. 이게 사실 다 다른 운동도 그렇고 보기에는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체험하니까 어때?
쉬워 보이는데.
뻣뻣해가지고.
근데 뻣뻣을 통해 이게 아픈 거는 이제 사람들은 몰랐으니까 또 이런 게 있네요.
그치, 보기에는 이제 강사들이 올리는 영상에 아파 보이는 건
예.
어, 와, 찝혔다니까요.
없어요. <laughs>
여기.
너 살쪄서 그래.
저 살쪄서 조금 무거워가지고.
아, 진짜로? 저희 그러면 좀 덜 아픈 걸로 완성 동작 그래도 예쁘게 하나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이제 시라소니가 조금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걸 좋아하기
네.
그러면 이거 완성하고 뭐 마지막에 좀 막
때문에.
아니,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야? 본인이 좋아하는 거야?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 같은데.
에? 조용히 해주십시오. 이제 들킬 뻔했습니다.
이번에는 발 끝까지 해먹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발 끝까지. 끝까지. 발가락이 튀어나오면 안 돼요. 그 무릎을 어디로 보내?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오른쪽. 오케이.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려. 됐다. 엉덩이를 들며 돌아 들어갈 거예요. 그죠? 무릎 꿇는다 생각하면 손 높게 잡으면서 올라와. 그치? 그래서 오른쪽 창문 쳐다보고 정면 다시 쳐다보고. 맞아. 맞아. 선생님이 들어가시면 돼. 그렇죠. 했을 때 꼬리가 안 나오는.
도는 거야 그냥.
맞아. 근데 숙여주면 맞아.
땡기면서 돌아. 그렇지.
맞아.
올라가면서 돌아.
이거 원래 이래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죠? Up and down 하면서 다리를 앞으로 펼 거예요.
오.
그쵸.
선생님 이거 되게 인어공주처럼
인어 자세요.
오.
그래서 저희 에겐남 만들기였어요. <laughs> 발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아, 나 허리 괜찮아. 그러면 진짜 인어처럼 뒤로 한번 훅을 해볼 거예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완성 자세에서 발이 올라가지 않는 선에서 할 수 있는 만큼 내려가죠. 그래서 저희 놔서 유지를 할 수 있는데요.
와.
발이 올라가면 절대 안 돼요. 그치. 그치.
다리 내리고.
저 손 놓습니다.
다리 내리고.
이게 최대한 내리고.
맞아, 맞아. 그치. 그래서 다리가.
맞아. 오케이. 무슨 자세? 이너 자세.
음.
그렇죠.
인어가 원래 이런 자세로 시작하나요?
배꼽이 왼쪽 천을 쳐다보게 살짝 한번 돌려요. 돌아가자. 오케이. 그리고 다시 거울 보고 앉아야지. 하면 몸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살짝 비틀어지죠. 오케이. 이제 오른발 앞으로 나오면 돼. 오른발 뒤. <laughs> 오른발 뒤.
아니 어딜 보는 거야 지금?
아니, 너무 애견 남이 아니라 애견 여가 된 것 같은데요?
선생님처럼.
아니.
그래서 이제 어떻게 엉덩이 살짝 들어 소라처럼 만들어주세요. 그쵸. 그래서 유지. 맞아요.
멋있다, 너네.
그쵸.
근데 선생님, 여자가 된 것 같아요.
네. 너무 아름다워요.
이건 이건 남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펼쳐주세요, 펼쳐주세요, 시라소니.
방금 오 굉장히 멋있었어. 방금 펼칠 때.
<laughs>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괜찮으세요?
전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전혀 전혀. 오케이.
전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저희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괜찮은 거 맞아요?
선생님 힘드시면 물, 아, 진짜.
아, 저는 그럴 리 없죠.
제일 편해 보이시는데?
<laughs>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제가 오늘 목표했던 포즈가 있거든요.
오,
걔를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가볼게요. 뒤로 돌아. 천천히 내려가. 들 필요도 없어. 천천히 내려가. 인사 끝 멈춰. 인사 끝 멈췄죠? 지금보다 손이 조금 더 내려와야 돼.
되냐 이거?
오.
오케이. 할 수 있어.
어떻게 했냐?
그죠?
앞구르기, 앞구르기.
맞아.
앞구르기. 그렇지.
그치. 맞아. 엉덩이 아래까지 가야 돼. 그죠. 진짜 힘이. 오케이. 좋아요. 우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힘이 모든 걸 다 이겨, 지금.
둘 다.
이야. 오른발로 해먹 밟고요. 일어나섭니다. 하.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조심, 조심, 조심 잘. 그죠? 저희 왼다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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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안 돼, 안 돼. 다치면 안 돼. 저 대형체인 만들지 말아주세요.
자, 선생님은 책임 없습니다.
저희 오른발을 싹 밀어요. 그럼 키가 좀 작아지죠? 오케이. 왼다리 접어볼까요? 얼굴 왼쪽으로 옮겨볼까요? 개구리처럼 활짝 열어주세요. 무릎이 이 왼쪽 손 밖으로 와야 돼. 오케이. 그래서 오른손 살짝 당기면 밖에서 안으로 갈 거예요. 그치. 발목에 힘, 왼발목에 힘. 맞아. 왼손 다시 위로 옮기러 가. 왼손 위로 옮기러 가. 그치. 그리고 다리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서야 돼. 맞아. 조심, 조심, 조심. 손 위로 가가. 그죠? 됐다. 왼다리 이제 차렷하면 엄청 아파져요.
야,
아까만큼 아파져요. 왼다리 어떻게? 차렷하면 아까만큼 아파져요. 아,
너무 아픈데?
뛰지 말라고요.
형, 이거 바지 좀 내려봐요. 뒤로, 뒤에, 이거.
파이팅! 그럼 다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아파.
내려갔다 와, 내려갔다 와. 다시 해. 아, 너무 아픈 건 버텨야지.
안 돼, 안 돼. 터져요, 터져. 뭐,
뭐가 터져? 아, 허벅지가. 아,
빨리, 빨리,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이제 마지막. 왼다리 앞 거울에서 뒤로 통과. 안으로 쑥 집어넣어. 그렇죠. 이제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쫙 찢어주세요.
와, 씨. 예?
그렇지.
와, 형민이 잘하네.
마지막.
그렇지, 넣고.
집어넣고 오른다리 들어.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왜 이렇게 짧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왼다리 펴.
됐다, 됐다, 됐다. 왼손 여기다가 오른손 여기 잡아봐. 이만큼 내려와야겠죠?
더 내려가야 돼, 너.
그렇죠.
밑으로.
이거 어떻게 하냐?
오른손 밑으로.
오른다리 잡고요. 맞아요.
엣지.
맞아, 했지. 왼발 앞으로 꺼내, 엣지.
오.
엣지.
으짜, 그죠? 발끝 무릎 안쪽 돼야죠.
오, 멋있다.
그치.
이거 그거 같지 않아요? 그 신길이 하늘이랑 맞아 맞아.
그 천지창조.
그럼 손 이렇게 하는 거.
아, 해드릴게.
<laughs> 둘이.
그치? 그쵸? 오른손을 풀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서야 돼. 왼손 풀어야지.
성혁이 발 빼.
이거 되나?
빼는 게 덜 아파.
됐다.
빼.
손 높게 잡아볼 거야, 두 손 다. 일단. 그리고 제가 잡았으니까 이 발 뒤로 내려볼게요.
탈출이야?
오케이. 그리고 오른손만 여기로 와. 더 내려와.
오.
더 내려와.
내려가, 힘 그만 좀.
<laughs> 오른손 더 내려와. 더 내려와. 더 이만큼 내려와.
뻗어. 뻗어.
으아, 됐다. 으아. 저쪽 발에 힘 풀어.
됐다.
그치.
아.
다리 이쪽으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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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다리 이쪽으로. 포즈 취해.
그죠. 맞아. 오른다리 이렇게 엣지 어디 갔어?
저, 엣지.
마파세. 오케이, 3초만 하세.
3초.
손!
<laughs> 멍청아, 그쪽으로 하면 죽어.
손!
아니, 아니. 그렇지. 아니, 오른손 풀면서 딱 바로 서셔야 돼요. 넘어져요. 오른손, 아래손이. 그죠? 오른손 더 풀어, 더 힘을 풀어. 아래손 내려. 올려, 올려. 아래손 올려.
겁이 많아. 겁이 많아.
오른손 올려.
잠깐만. 이거 떨어지는 거 맞아요, 이거?
맞아. 얘를 올려야 돼. 우와, 그치. 맞아, 마무리까지.
MMA 시합하셨나요?
와, 땀 터졌어.
땀이 왜 이래?
근데 사실 여기 지금 선수님이 가지고 있는 해먹이 조금 더 짧아.
아, 여기 가운데랑.
네, 저 벽이 내려와 있어가지고 조금 더 힘들긴 해요.
아, 그랬구나. 어떻게 끝났나요, 오늘? 어떻게?
저는 무궁무진하니까 혹시 원하시는 게 있으면 말씀하시고요.
아, 일단 그 제일 아픈 동작이 있나요?
네. 아픈 동작? <laughs> 저희가 지금은 어차피 다리에 한 번씩밖에 안 감았는데요.
네.
이게 이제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러 번 감을 수 있게 돼요.
오, 씨.
네.
맞네.
그래서 이제 <laughs> 방금 했던 걸로 예시를 보여드리면 방금 저희가 다리를 밖에서 안으로 한 번 감았죠.
네.
그러면 원이 몇 개? 여기 한 개가 있는 상태이죠.
한 개.
근데 몸을 움직이면요.
오, 두 개.
몇 개? 두 개가 됐죠. 그쵸. 그러면 이제 오른발을 띄워 이렇게 헐렁해서 버틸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얘가 헐렁한데 안 내려간다는 건 무슨 얘기? 온 체중이 여기라는 얘기.
와,
그러면 방금 한 줄이었을 때보다 얼마나 더 아프다? 두 배로 더 아프다 하는 상태가 <laughs> 됩니다.
고통받고 싶어?
제가 한번 해보죠.
오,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있고 복부를 누르는 방법도 있고.
할게요.
그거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복부.
괜찮을 것 같아.
어, 복부, 복부.
괜찮아? 근데 아까 다른 여기보다 엉덩이 사이에 두는 게 좀 더 불편해 하셨어가지고.
아니, 아니, 치질 있으니까 좀 그렇고.
저 치질 없거든요. 빨리 해요.
아니야, 아니야.
빨리 하라고요. 아, 치질 없다고요.
아니, 복부, 복부 해봅시다.
아니, 치질 없다고요.
오케이, 좋아요. 할 수 있어.
복부하고 마무리하자.
넓게 하면은 제일 힘들까요?
근데 넓게 해서 갈비뼈가 감기면 또 안 돼요. 뭉쳐서 빼고 <laughs> 그래서 꼼수 부리면 안 돼요.
힘들.
오른쪽에 창문 쳐다봐 주시고 오른쪽. 맞아요. 해서 저희 백스로 위로 손을 잡아서. 아, 됐다. 자, 이제 아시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이렇게 눌러도 괜찮은데요. 너무 높다. 그럴 땐 어떻게 잡아주시고요. 뛰어요.
오, 너 갈비다. 어, 그치, 그치.
오케이.
어디 행사장 같은 데 갈 때 이거 한번 싹 조이고 가면.
벌. 쫄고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다리 밖에서 안으로 두 개 다 동시에 감을 거예요. 동,
와.
시. 그리고 올라가 앉겠죠. 그치. 갑니다. 두 다리 밖에서 안으로 감아볼까요?
양쪽, 라쏘를 양쪽으로 걸어.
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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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그리고 올라가. 맞아요. 하나. 그쵸. 맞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재능으로, 재능으로.
재능으로. 우리 재능이 팔구나.
형, 그 외줄타기 있잖아, 외줄타기. 그거요.
좀 내려봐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또 오신 문제야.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안 떨어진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희 다 같이 저 슈퍼맨 한 번만 해볼까요?
오,
아까 해먹에 앉아서 했던 것처럼 붙여서 들어서 넘겨요. 그래서 저희 정면을 볼 겁니다.
와.
오, 그렇죠. 가볼게요. 화이팅. 두 다리를 붙이고요. 들어서 오케이. 거울 봐요, 슈퍼맨.
오,
그치. 화이팅.
뒤로 가서.
맞아.
뻗어.
맞아. 거울 쳐다봐. 팔 최대한 일자로 열고 다리 X 하면 더 힘들어요. 맞아. 됐죠. 저희 제가 먼저 갈게요. 고개 숙이고요.
우와.
무서우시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니, 아니, 오.
오, 그치? 그치? 한 손씩 해도 괜찮아. 방금 저희 선수처럼.
휙 돌 것 같은데?
형 그냥 노니까 싹 되는데요?
잡고 있는 게 너무 힘들어.
나봐요.
이거 다리 이거 팔 나와도 상관없나?
놓고 돌아.
아, 네.
팔을 놔야지.
제가 잡았으니까 두 손 동시에. 오른손도 다. 그쵸. 오른손 다. 그쵸. 해서
여러분은 지금 시라소니 둔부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laughs> 마무리까지 해주시면
아,
아,
됩니다. 손 엄청 빨가셔.
아니 근데 하면서 제일 궁금한 건 선생님 안 아프세요?
저요?
그니까.
네, 전 괜찮습니다.
안 아프다고요?
네.
그 혹시 MMA 한번 이제 네.
그래, 다음에는 한번 춘천 오세요.
아, 그러니까 한번 운동 해보고 싶어요.
얘들한테 체험.
이게 안 아프면 이제 시합 때 안 아프거든요?
우리가 오늘.
그래요?
그냥 맞으면서 어이씨 뭐야? 이렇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내가 막고 있는데도 이렇게.
네, 제가 봤을 때 절대 아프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잠깐만, 여기 왜 계속 착용하고 있지? 좋아.
아, 이거 편하네요.
<laughs>
아, 이거 좋네.
아,
아, 근데 처음에 매달려 있는 거 많이 하시면 좋아요.
선생님 어떠셨나요? 오늘 여기 또 아까도 말씀하신 게 힘으로 하는 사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네. 힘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플라잉 요가. <laughs> 힘이 해먹을 이기더라고요. 너무 깜짝 놀랐고요. <laughs>
아까 붉은매가 물어봤잖아요. 누가 조금 더 잘한 것 같은지.
이거 양손 손목을 잡고 이거 주십시오.
안 주시는데요?
자, 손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자, 오늘의
아, 저 이거 핸디캡.
어깨 핸디캡, 어깨 핸디캡 생각해주세요.
아, 진짜로.
확실히 오늘 에겐남 됐다.
아니,
<laughs>
그러니까요.
진짜 이거 안 된다니까요, 이거.
형님 테토나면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니야, 이거 진짜.
어떻게 그럼 바꿔서 한 번 더?
바꿔서.
아, 그냥 하죠, 여기는.
아, 진짜 형님 왜 이러십니까?
오케이, 이제 선생님의 판정.
아니, 줄 차이가 많이 나.
선생님 판정 잡아주시고, 자, 오늘의 승자는
<laughs> 자기 손으로 버리는데.
와! <laughs>
하나, 둘.
아! 붉은 매가 처음으로 시라소니를 이겼어요.
아, 진짜 처음으로 이긴 종목이에요?
<laughs> 네.
형 괜찮습니다.
Oh my god.
이거 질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유, 눈물 나잖아요. 찍지 마십시오. 아, 우리 형 내가 지켜. 우리 형 내가 지켜.
오케이, 오케이. 어땠어, 오늘 좀 체험해보니까?
아, 안 쓰는 그런 근육이랑 제가 또 힘이 많이 들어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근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가끔 하면은 스트레칭 많이 도움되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가끔 와도 됩니까, 선생님?
그럼요. 그럼 저도 불러주세요.
아이, 저희는 춘천에 오시면 뭐 누구든 가르칠 수 있기 때문에.
저 너무 배워보고 싶어요. 좋아요.
와, 근데 이게 너무 아픈데 운동도 너무 많이 되고 근력은 이제 좀 생각보다 좀 유연하게 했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진짜 재능충 인정. 처음에 잘하셨어요.
여러분 보셨죠? 붉은매입니다. 오늘 어쨌든 너무 많이 배웠고 다음 촬영은 한번 MMA 배우러 오시죠.
춘천에서 네, 좋습니다.
다음에는 춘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지금까지 붉은매 샤이 시라소니입니다 하시면 돼요.
하실 거 맞죠?
알겠죠?
네?
<laughs> 주무시는 거죠?
알겠죠?
아니, 붉은매 시라소니 샤이.
그냥 끝내시죠.
해야 돼요.
네.
아니요. 지금까지 붉은매
샤이.
아.
<laughs>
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지는 모르겠으나.
이쪽에서 찍으면 되죠?
네.
와.
그래서 그런지.